오늘 본문은 잘 알려진 말씀인데 여러 각도에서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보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또 제법 긴 본문이기 때문에 문장 문장마다 좀 깊이 해석을 할 수가 있겠지만은 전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저는 엘리야의 관점에서 이 말씀을 좀 묵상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엘리야가 지독하게 나쁜 아합 왕에 맞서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였는데 막상 맞서기는 하였지만은 엘리야는 한 사람이고 힘도 없고 보잘것이 없어요. 아합 왕의 한마디면 붙잡혀서 목이 달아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엘리야를 그릿 시내가에 숨기셨어요. 위험하기 때문에. 엘리야 입장에서 보면 언제까지 이렇게 숲속에서 숨어 지내야 하는가, 그런 답답함이 생길 수가 있고, 또 다음 행보를 알 수가 없고 하나님이 또 어디로 가라고 하실지 어떻게 명령하실지 예측이 불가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서 역사하려고 하지만은 그림이 잘 보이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답답하고 어려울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려 할 때 그 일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냥 내어버려 두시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그분의 사람들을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또 위로하시고 격려하셔서 그가 기꺼이 마땅히 또 그 일을 능히 감당하게 하여 주신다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그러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왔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의 사람들을 일으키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가? 가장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이 자기의 뜻을 확실히 알려주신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비전을 주실 때, 또 사역을 주실 때, 또 어떤 명령을 하실 때 그분의 뜻을 분명하게 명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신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르밧 과부에게 가라 하셨는데 거기서 먹을 것을 얻게 하셨어요. 말씀을 쭉 보니까 엘리야에게. 근데 엘리야가 가서 무엇을 달라고 하기에는 이 사르밧 과부의 형편이 진짜 말도 안 되는 형편이에요.
염치가 있어야 되는데, 사람이라고 하면 염치가 있어야 되는데, 이 여인은 지금 마지막 남은 그 가루로, 조금의 가루로 떡을 해먹고 아들과 함께 죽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인생의 어떤 나락의 끝에 서서 절망 가운데, 절망 중에 절망 가운데 있는 이 사르밧 과부였는데, 그 마지막 한 줌 남은 그 가루까지도 엘리야가 나에게 달라 이렇게 명령했고 그 과부가 순종했다 하는 거죠. 쉽지 않은 일이죠. 엘리야 입장에서도 이것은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고 그대로 선포했을 때 그 여인이 순종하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었다 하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엘리야의 상황에 비추어 보자면은 엘리야는 지금 아합 왕과 그의 악한 아내 이세벨에 맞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데, 지금 선지자들이 다 붙잡혀가고 옳은 말 하는 사람들은 다 처형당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너무나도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엘리야마저도 아합 왕과 맞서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러라고 명령하셨는데 나마저도 목이 달아나면 이 이스라엘에는 어떤 희망이 남아 있는가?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엘리야 입장에서 보면 나라도 좀 피해 다녀야 되는 것이 아닌가, 훗날을 도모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무모하게 대책 없이 맞서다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아닌가, 이런 어떤 절망 속에 있을 수가 있는데, 마지막 한 줌 남은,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어떤 희망도 찾을 수 없는 그곳에서 그 한 줌 남은 것도 하나님께 기꺼이 순종하여 드렸더니 오히려 더 풍성하게 채워지고 더 많은 것들을 얻게 하시고 기름을 끊임없이 있게 하셔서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도록 하셨다 하는 거예요. 결국에 엘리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은 안 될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오히려 이스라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고 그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에 대한 비전을 분명하게 엘리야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사람들에게 비전을 주실 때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신다 하는 거예요. 이것이 나의 뜻이라고 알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주저하지 아니하고 순종하게 하시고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저도 이제 주변에서 목사가 되라고 이렇게 할 때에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느 누가 그래 나는 목사 할 만해, 나는 자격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겠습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저는 아닌 것 같은데 저 같은 사람이 무슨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리에 있겠습니까? 그렇게 좀 주저주저 하고 있었는데 길게 설명할 수 없고 새벽이니까 제가 그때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하면서 어떤 말씀을 하나님께 계속해서 고백했냐면은, 주님, 저는 주님 사랑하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죄도 많고 정말 주님 사랑하는 그 한 마음 빼고는 제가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기도하면서 어떤 부흥회에 참여했어요. 근데 그 부흥회에서 그 목사님이 갑자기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성령으로 제가 계속해서 기도했잖아요. 주님 사랑하는 마음 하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근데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그 말씀이 제 마음에 확실한 비전으로 딱 못 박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서 아마 1시간 넘게 울었을 거예요. 정말 주님이 나를 가라 하시는구나. 이것이 주님의 분명한 뜻이구나. 여러분, 엘리야도 막막하고 이렇게 순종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하나님이 정말 나를 이 자리로 부르시는 것인지 여러 가지 의심이 들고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너의 그 절망 가운데서 너의 그 남은 그것마저도 내게 바쳐라. 그러면 하나님이 내가 이 이스라엘을 책임지겠다 말씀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를 순종하게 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분명한 말씀을 선언하여 주실 때, 나타내 주실 때 그 말씀이 어떠한 말씀이라 할지라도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신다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뭔가 모호하게 우리를 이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셔서 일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느냐면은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주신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르밧 과부의 집에서 역사를 일으키셨죠. 그 과부와 아들은 죽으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살리시는 거죠. 살리는 경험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총을 베푸셔서, 하나님은 사람들이 죽기를 원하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베푸셔서 살리시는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없는 중에 있게 하시는 분이시구나. 이것 가지고는 도무지 살 수 없는데 그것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분이시구나. 아무것도 없는 중에서 일하시는 분이시구나 하는 것을 엘리야가 경험하는 거예요. 또 다른 하나의 사건이 등장하죠. 그게 뭐냐면은 죽은 아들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세 번 엎드려 기도했더니 살아나는 거죠. 이것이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부활을 예표하는 사건이기도 한데, 이전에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사건이 구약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지만 여기서 이제 부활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 엘리야가 부활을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아합 왕이 엘리야에게서 가져갈 수 있는 것이라고 해봐야 목숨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그 목숨도 하나님은 다시 살리시는 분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죠. 자기 아들을 바쳤을 때 하나님께서 바치려고 할 때 양을 준비하게 하시고, 그래서 부활을 경험하게 하시고 속죄를 경험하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지금 그 변방에서 엘리야를 주목하고 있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뭐 영화를 보고 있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엘리야의 삶을 관찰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왜 이토록 놀라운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그 사건을 엘리야에게 보여주시는가? 그것은 하나님을 경험함으로써 엘리야에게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나아갈 수 있는 희망을 주시기 위함이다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넘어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셔서 다시 일으키실 것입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부활을 성령으로 날마다 경험하는 자들이죠. 예수님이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고 성령으로 그것을 우리가 목격하고 경험하고 믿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나아가는 자들이고, 실제로 초대교회 성도들도 목숨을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영광과 구원을 위하여 그들의 목숨을 바쳤다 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실제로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자 할 때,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심을 경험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이 권능자이시고, 하나님이 세상의 주권자이시고, 하나님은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시는 분이신 것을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한 10년 전쯤에 딱 40세 되었을 때 이상한 증세가 나타났는데, 어떤 증세가 나타났냐면은 사람들이 두세 사람만 저 앞에 있어도 숨을 못 쉬겠는 거예요. 어지러움이 쓰러질 것 같고 토할 것 같고, 그래서 두 명만 같이 있어도 사무실 같은 데서 식은땀을 흘리고 밖으로 나가야 숨을 쉴 수가 있고 그런 증상이 나타난 거예요. 막 청년들 열심히 사역하는데 뭐 말 잘 듣지도 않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한참 많을 때인데, 그러니까 이제 이게 검색을 해보니까 약간 공황장애 같은 초기 증상 같은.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랬죠. 큰일 났다. 이 목사가 이런 증상을 겪고 어떻게 사역을 할 수 있을까? 목회를 계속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새벽에 매일같이 울면서 기도하면서 주님 저를 좀 살려주십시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하는데 그날부터 너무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자세히 다 얘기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은 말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TV에 딸기가 이렇게 뭐 먹는 장면이 나왔다. 아, 저 딸기 먹고 싶다. 이러면은 한 시간 있으면 누가 초인종을 탁 누르면서 딸기를 갖다 줘. 근데 저희 집사람도 저한테 한 일주일 정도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니까 저보고 이제 입을 열지 마라 할 정도로 입만 열면 다 되는 거예요. 마트에서 고기를 보고 아, 이 고기 사고 싶은데 너무 비싸다. 근데 그 마트 그 자리에서 전화 와요. 어떤 권사님이 오늘 저녁에 뭐 하세요? 별거 없는데 제가 고기 사드릴 테니까 나오시. 그런 일이 계속 일주일 동안 반복되니까 제가 고기 먹어서 감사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주목하고 계시고 네가 말만 하면 내가 다 들어줄 수 있고 내가 해줄 수 없어서 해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나의 뜻이 다 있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하시니까 그 일주일 뒤에 갑자기 그 모든 증상들이 다 사라져버려요. 하나님으로부터 새 힘을 얻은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 말고 담대히 전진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이 증거를 주신다는 거예요. 증거. 그게 뭐냐면 오늘 사르밧 과부가 이 이방 여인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그런 여인인데 처음에 그 기름과 떡을 얻었을 때는 반신반의하죠. 뭔가를 얻었지만 확신하지 못했죠. 그러나 그 아들이 죽었을 때 절망 중에서 조금의 희망을 발견했는데 그 희망마저 완전히 다 꺾여버렸을 때 이제는 완전한 절망밖에 남지 않았죠. 아들이 죽었잖아요. 그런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 엘리야가 아들을 살리는 것을 보고 엘리야를 향해서 당신은 참 하나님의 사람이고 당신의 말씀은 진실하다 하면서 증거를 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결코 혼자가 아닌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시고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고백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증거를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엘리야가 뒤에 가서 또 낙심하고 낙담하게 됩니다. 한 번 하나님께서 위로하신다고 팍 세워지는 것이 아니고 또 넘어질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오늘 엘리야에게 너의 말이 진실하고 네가 참 나의 사람이고 나를 통해서 내가 너를 통해서 일할 것이고 하는 것을 증거하여 주신다는 거죠. 이 이방 여인의 입술을 통해서. 초대교회를 보면 안디옥 성도들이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칭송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것이 바로 그들이 성령과 동행한다는 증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할 때 때로는 힘들죠. 어렵죠. 상황이 녹록치 않고 사람들이 몰라주고 외롭고 그럴 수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하나님의 뜻을 믿고 나아가면 마침내 하나님께서 증거를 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어제 청년 하나를 심방하는데 그 친구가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교리를 가르치고 있는데 제가 평생 살면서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그런 내용들을 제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참 이 어려운 내용이지만 청년들 가르치려고 할 때 힘들고 고독하지만은 때때로 그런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는 거죠. 여러분, 전도하고 교회 봉사하고 헌신하고 세상 사람들을 섬기고 때때로 이게 다 무슨 소용인가 싶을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주목하고 계시고 그 일이 복되고 참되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 것을 사람들을 통해서 또 다른 일들을 통해서 증언하여 주시고 여러분들을 위로하여 주신다.
그 열매를 믿고 담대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곧 전도잔치가 있잖아요. 6월 29일에. 근데 여러분, 한 사람 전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에요. 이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고 의심할 수가 없어요. 흔들리지 말고 한 영혼을 위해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나아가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을 나타내시고, 또한 마침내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증거를 얻게 되고 더욱 힘을 내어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증거를 얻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